우리는 다 이렇게 좀 알아야 돼요. 믿음 이제 집사도 되고 권사도 되고, 아, 대강절의 의미, 어, 이런 거 성서주일에 관해서. 근데 이 성서주일은 전 세계가 함께 오늘 십이월 둘째 주일 다 지켜요. 그런데 어, 그 성경 신구약 육십육 권을 통하여서 어, 이 성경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은 천오백 년에 걸쳐서 이 육십육 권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에, 그 기간 동안 각각 다른 사십여 명의 저자가 기록하여서 어, 이 성경 하나가 어, 이렇게 탄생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근본 주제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통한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 오늘 성서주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성경을 더욱더 귀히 여기고 성경을 가까이 하고 성경을 읽고 성경을 필사를 하고, 그래서 성서주일에 요즘에는 모르겠어요.
아멘.
저 평신도 때는 이 성서주일이 되면은 암송데이도 하고 그리고 필사도 하고, 그래서 필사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쓴 사람은 어, 그 가정의 가보로 이, 그 겉에 있잖아요. 가죽으로 이렇게 해줬었어요. 그래서 이, 이 성경을 이제 필사도 하고 암송도 하고, 예, 그런 이제, 예, 그, 예, 성서주일을 통해서, 왜냐하면 성경을 더 읽히기 위해서 그런 행사를, 세미나를 그렇게 했습니다.
아멘.
그런데 어, 이 성서 주간이 그러면 언제부터 이렇게 이루어졌느냐? 미국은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이루어졌고, 영국은 먼저 이렇게 교회가 세워졌죠. 그래서 영국은 천오백사십구 년부터 지켜왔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그러면 성서주일을 지켰냐면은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성서주일을 지켰어요. 그래서 십이월 둘째 주일은 성서주일입니다.
아멘.
대강절이라고도 하고, 그렇죠. 대, 대림절이라고도 하고 강림절이라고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성경은 완전하여서 일 점 일획의 오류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예언하는 바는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성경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예요. 그래서 정말 그만큼 잘 팔리는 반면에 또 읽혀지지 않는 것이 성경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어서도 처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한 번도 읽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성서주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시어서 성경은 하나님이시라고 했잖아요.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고 말씀을 통해서 교훈, 책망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다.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성경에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에 적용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성경 기록 목적이 있어요. 기록 목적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훈을 주기 위하고 성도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영생을 알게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에 지금 이렇게 몇, 몇 장 몇 절 이런 것들이 다 있지만은, 그리고 성경 하나님의 계시 방법은 어떻게 계시를 하시느냐면은 말씀을 통해서 계시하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하셔요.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그리고 환상과 꿈을 통해서도 계시하셔요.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살아있어. 에? 우리 믿음의 사람은 체험이 많이 있죠. 하나님을 환상을 통해서도 만나고 꿈을 통해서도 만나고 성경을 통해서도 만나고 성령이 우리에게 감동 주셔서 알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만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성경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구원에 이르도록 역사하시는 말씀이 성경을 통하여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역사적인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계시하셔요. 그리고 정말 광야 사건을 통해서 우리도 이 땅에 광야 같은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광야는 어떠한 일이 앞으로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광야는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주님이 계셨어요. 주님이 계셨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주님을 바라본 자는 그 광야 생활에서 이기고 승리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또 계시 방법은 자연을 통해서도 계시하셔요. 선지자를 통해서, 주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천사를 통해서도.
여러분들 천사 봤습니까? 예? 어떤 사람들은 꿈에서 천사도 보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순간순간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계시하기도 하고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어떤 때는 우리의 생각으로 무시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모든 환상과 꿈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역사적인 사건 통해서, 이렇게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노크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 내 안에 좌정하여 주옵소서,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를 이끌어 가시옵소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입술로 선포하고 고백한 자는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능력이 있어요. 성경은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자에게는 능력이 나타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하여서 능력이 있는데 어떤 능력이 있냐면은 거듭나게 하셔요. 치유가 임합니다. 자유를 누리게 하십니다. 예? 그래서 지혜롭게도 하고 강건하게도 하고 믿음을 성장시키기도 하고, 예? 범죄치 않게 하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기도 하고 성도를 거룩하게 하고 축복을 누리게도 합니다. 그리고 악한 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진리를 증거하게 하고 생명을 얻게 해요. 그리고 생각과 뜻을 감찰함으로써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은혜가 입혀지게 합니다. 그리고 구원에 이르도록 역사하시고, 이렇게 성경에 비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성서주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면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은혜가 입혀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성경의 말씀들을 많이 들으세요. 예? 우리가 이렇게 눈이 제대로 이제 성경 보기 어려우면, 예? 들으세요. 예? 들으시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나에게 부딪히면 아멘으로 화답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 이전 사 주 기간을 통해서 오늘 두 번째죠. 예, 두 번째 기간을 이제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를 가리키는데 이 대강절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입혀지기를 축원합니다.
이 대강, 대강절의 의미는 뭐냐? 첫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밝히 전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신 것을 환영하며 기다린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기쁨과 간절함으로 우리 안에 모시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우리 안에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어서 우리가 이 땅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입혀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실 그리스도 예수를 온전히 맞이하기 위하여서 각자 우리의 심령이 참회해야 될 줄로 믿어요. 예, 우리가 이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지 못했고 확신하지 못했고 믿음으로 바로 서지 못했고 내 의지대로 살았다면은 정말 참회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 그것이 우리가 이 사주 기간 성탄절 오신 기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렇게 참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할 때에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순종을 통하여서 자신을 돌아보는 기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다시 오실 주님 재림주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기간이에요. 다시 오실 주님 믿습니까? 예?
아멘.
우리가 영원한 나라를 들어갈 수 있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영원한 나라를, 예? 구원에 이른 자는, 믿음으로 소망을 가진 자는 그 이 세상에 살아면서 그 어떤 환난의 바람 들어온다 할지라도 좌우로 흔들림이 없는 줄로 믿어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입혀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사야 사 장, 이사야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을 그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성령님은, 예수님은, 성삼위일체는 인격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내 안에 성령님을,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복된 사람인 줄로 믿어요.
아멘.
그래서 성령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아멘.
살려주십니다.
아멘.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멘.
힘을 주십니다.
아멘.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아멘.
그런데 사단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악령이에요, 사단은. 그런데 사단이 하는 일이 있어. 성령은 세우고 살린다겠죠? 그런데 사단은 죽이고 멸망시키고 정죄하고 비판하게 하고 두려움을 가지게 하고 근심이 있게 하고, 예? 고난이 오게 되면 불평하고 불신앙을 가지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은, 다윗은 어떤 고백이라냐면 블레셋, 예? 이제 골리앗이 올 때 어떤 너희는 칼과 단창으로 너희, 너에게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하나님 이름으로 너희에게 나아가노라. 오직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길 수 있는 은혜가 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예?
말씀의 순종의
축복.
아멘. 예. 말씀의 순종의 축복이에요. 여기에서 말씀의 순종을 하는 자는 축복을 받는데 어떤 축복을 받느냐면 영생을 얻게 하십니다.
아멘.
우리의 영혼이 정결하게 씻겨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영적인 성장이 일어나게 하시는 줄로 믿어요.
아멘.
그리고 신앙이 견고해집니다.
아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신앙생활의 열매를 맺게 해요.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예? 우리는 가지. 가지에서 포도 송이가 맺혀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주님 앞에 붙어있는 자는 열매를 맺는 삶이 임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신앙이 더욱더 견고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혜가 입혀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마음의 기쁨이 충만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님이 우리의 심령에 내주하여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기도하면 응답을 받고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을 순종하는 자는 축복을 받지만 또한 말씀을 무시하는 자들의 결과가 있어요. 말씀 속에 육십육 권의 말씀이 있어요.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축복에 관해서 말씀이 있어요. 근데 이 장이 참 길어요. 근데 십오 절에서 육십팔 절까지는 어떤 말씀이냐? 저주의 말씀이에요. 저주의 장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이러한 복을 받고 이러한 복을 받고 이러한 복을 받고, 근데 말씀을 예? 순종하지 않는 자는 그렇게 한다고. 재앙을 당하고, 예? 마지막 날에 심판을 받고 주께 버림을 받고 역경으로 넘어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주님의 재림 시에 제함을 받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구원에 이르는 은혜가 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에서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해요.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아멘.
아멘.
예? 박해받는 일도 있어요. 그리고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어떻게 하라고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그래. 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는데 우리를 교훈해 주셔요. 우리를 교훈해 주십니다. 그리고 책망도 하셔요. 책망. 그리고 바르게, 그리고 의로 교육하는 일을, 예? 성경이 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에 더 기울일 수 있는 은혜가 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도 어려운 일도 겪잖아요. 저도 어려운 일들을 참 많이 겪었어요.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울고 다닐 때가 있었어요. 길 걸어가면서도 눈물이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눈물이 멈춰지질 않아요. 그런데 그때 제가 평신도 때인데 회장도 맡았고 인도자도 하고, 그런데 교회 안 다닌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 어떤 생각? 아, 회장직을 내려놔야 되겠구나. 인도자를 내려놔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목사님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이렇게 해야지. 왜냐하면 할 수가 없어요. 복음을 어떻게 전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은, 애야, 너는 파도 타기를 해봐라. 그럼, 예? 감동을 주셨어요. 파도는 두렵고 무서워요. 그죠?
그런데 파도 타기가 얼마나 스릴이 있고 어? 즐거운지 아느냐? 이 소리를 듣는 순간 이 마음에서 고통, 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그 순간 싹 내려놔졌어요. 우리 성도들 그런 은혜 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거의 이십사 시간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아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기를 소망하고 고쳐질 건 고쳐지고 버릴 건 버리고, 그래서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르게 교육할 때 우리가 버릴 건 버리고, 우리가 참 고난당하고 고통당하는 건 누구든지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환경으로 오든, 예? 어떤 상황으로 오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예? 그리고 나의 연약함을 바라보게 되고 우리 안에 자아가 있는 것을 부서뜨리는 기회가 그때예요.
아멘.
그리고 더 낮아지는 기회고 겸손함을 입는 기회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고치십니다.
아멘. 아멘.
새롭게 하십니다.
아멘.
강건하게 하십니다.
아멘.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영원한 나라 천국을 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랬잖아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고, 예? 그렇지만 좁은 길은 협착해서 들어가는 자가 적다 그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심령 심비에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에 이르도록 지혜를 주시려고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이 디모데는 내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그랬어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지, 에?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았고 이 대, 삼 대에 가면은 축복이 임합니다.
아멘.
영적인 축복이 임하고 영적인 축복이 입혀지면은 육적인 복이 입혀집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기대하면서 자손들에게 믿음으로 양육할 수 있는 은혜가 입혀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교훈도 해야 되고 책망도 해야 되고 바르게 의로 교육도 해야 되고, 저는 그것을 잘 못했어요. 안 좋은 말을 하기가 참이죠. 근데 요즘에는 합니다. 조금씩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주의 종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날성 검이 되어서 말씀으로 심령 골수 찔러 쪼개게 하는, 예? 그러한 능력 하나님께서 주의 종에게도 부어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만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육 절에 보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고 했잖아요. 그죠? 예? 제가 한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어떤 것은 감동으로 된 것인데 한번 크게 읽어보십시다. 시작. 교훈, 책망,
교훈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아멘.
그리고 십칠 절에 보니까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의 교훈도 받고 책망도 받고 바르게 의로 교육하는데 이 유익하게 되는 성경 말씀을 우리가 아멘으로 순종하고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우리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 갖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 절에, 사 장에 보니까 에, 에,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에게
모든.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아멘.
주님을 사모하십시다.
아멘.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믿음을 지킨 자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의의 면류관.
면류관.
아멘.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천국에 입성한다는 사실이에요. 여기에 있는 모든 저와 여러분은 영원한 나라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입혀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되려면 말씀에 순종하는 축복이 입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이 주고자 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더욱더 마음속 깊이 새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심령에 새겨지고 운행이 이루어지고 내 안에 성령님을 모신 사람들은 성령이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믿음으로 나아가면 영원한 나라 저와 여러분만 들어갈 뿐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이끄는 손잡고 함께 갈 수 있는 은혜가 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서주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함으로 채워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교훈하여 주십니다. 책망도 하십니다. 바르게 하는, 의로 교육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입혀지게 하십니다.
아멘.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온전하게 됩니다. 모든 해, 선한 일을 행한 능력을 갖추게 하려고 우리를 교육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힘을 얻어 우리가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함께 하심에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